어, 우리가 인생을 살다 보면 갈등하는 일이 굉장히 많습니다. 갈등하고 고민하고 어, 그 갈등하는 일들 속에 우리는 왜 사는가? 어, 우리는 왜 살까? 이런 고민이 있죠. 어, 나는 어떤 가치로 살아가는가? 나의 삶은 어떤 의미가 있는가? 이런 생각 우리 많이 합니다. 어, 사는 것은 어떤 의미가 있는가? 나의 삶에는 어떤 의미가 있는가? 아, 내가 이렇게 살아서 뭐해? 이런 생각도 들 때가 있고, 또 어, 지금까지 내가 살아왔던 이 삶이 어, 어느 순간에 이렇게 의미가 없게 느껴질 때도 있어요. 어, 어, 이건, 어, 이건 아닌 것 같은데, 어, 내, 내가 원했던 삶은 이게 아닌데, 내가, 내, 내가 바랬던 모습은 이게 아닌데, 이럴 때도 있습니다. 어, 먹고 사는 것이 참 중요한 일이긴 한데 인간은 먹고 사는 것으로만 어, 만족될 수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우리를 만드실 때 영의 사람으로 만드셨기 때문에 영적인 것이 공급되지 않으면 우리가 먹고 사는 것만으로는 만족할 수가 없는 그런 어, 인생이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의 인생 속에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여러 가지 고민도 있고 여러 가지 갈등도 있지만 사실 그 고민과 갈등은 나쁜 게 아니고 사실은 그 성숙하면 성숙할수록 그런 고민도 있어야 되고 갈등도 있어야 되는 겁니다. 어, 대체적으로 그러면 사람들은 어떻게 삶의 방향을 정할까 할 때 어, 사람들은 가치로 삶의 방향을 정해요. 그러니까 내가 가장 가치로운 인생이 뭐냐, 내가 생각할 때 이것이 중요하다, 소중하다, 그쪽으로 이제 살아가는 거죠. 그러니까 돈이 소중하다 하면 돈을 버는 쪽으로 살아가는 것이고, 명예가 소중하다 하면 명예 쪽으로 살아가는 것이고, 건강이 소중하다면 건강한 쪽으로 살아가는 거죠. 그래서 어, 건강이 이제 삶의 목적이 되면은 막 뭐 이 세상에 존재하는 모든 영양제와 더불어서 뭐 식물, 뭐 뿌리, 뭐 이런 다 챙겨 먹고 하여간 그래서 간 때문에 죽는 거예요. 이제 그러다가 이제 그러다가 이제 뭐 그 그래서 여러 가지 그런 그 방향을 정하는 거예요. 어떤 사람은 뭐 공부가 제일 중요하다 하면 공부하다가 이제 그렇게 하는 것이고. 그래서 우리의 삶은 결정을 하, 하게 되는 겁니다. 내가 무엇이 가장 소중하냐. 어, 그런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영을 주셨기 때문에 이 영이 만족을 하지 못하는 한, 이 영적으로 우리가 만족이 안 되는 한 우리는 영의 사람이기 때문에 계속해서 갈급함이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이 땅에서 막 어느 정도의 돈을 벌었으면 참 좋겠다 했는데 그 돈을 벌었는데도 이제 만족이 안 되고, 내가 어느 정도로 명예를 이루면 좋겠다 했는데 그 명예를 이루었는데도 만족이 안 되고, 어, 계속해서 무언가가 더 갈급하게 되는 것이죠. 근데 그 갈급함은 어디서 해결이 되냐면 영적인 해결 속에, 영적인 갈급함의 해결 속에 우리에게 해결의 역사가 있는 것이다. 자, 그렇다면 사람은 누가 뭐래도 어, 자신이 정한 가치로 산다고 하면 여러분들이 지금 살고 있는 삶의 모습도 그런 겁니다. 여러분들의 삶의 모습도 정말 가치에 여러분들의 결정이 있는 거예요. 아, 나는 안 그렇다 할지라도 여러분들의 삶의 모습과 여러분들의 삶의 방향은 대체적으로 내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그런 쪽으로 이제 가고 있는 것이죠. 어, 여러분들을 초대하신 분들이 있습니다. 여러분들을 이제 브이아이피들을 초대하신 분들이 있는데 그분들이 여러분들을 사랑하고 여러분들을 소중하게 여겨서 오늘 여러분들을 이 자리에 초대했거든요. 근데 더 놀라운 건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사랑하셔서 하나님은 여러분들이 초대한 것이고, 또 여러분들에게 뭐 좋게도 얘기했을 것이고 협박도 했을 것이고 뭐 여러 가지 방법을 동원해서 오늘 한번 같이 가자고 해서 이제 오셨을 텐데, 그런 생각 속에서도 어 하나님께서 어 아직은 어 믿어지지 않는 분일 수는 있으나 어 신이 계시다면 그 신이 여러분들을 초대했다. 한번 그렇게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하나님께서 우리를 창조하셨는데 어, 기독교에서는 하나님이 인간을 창조하셨는데 인간을 창조하신 다음에 인간에게 영을 불어넣으셨어요. 이렇게 후 하고 영을 불어넣으셨어요. 그래서 우리는 영이 있어요. 그래서 모든 동물들하고 다르게 우리는 영이 있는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이 영적인 갈급, 영적인 간구, 영적인 이런 need, 필요가 있는 것이에요. 그래서 영적인 need가 해체, 어, 해, 그 채워지지 않으면 계속해서 갈팡질팡하면서 살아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에 나오는 사람은 마태라는 사람이에요. 이 마태라는 사람은 철저하게 돈을 위해서 산 사람이에요. 철저하게 돈만을 위해서 산 사람. 돈을 위해서 모든 것을 걸고 산 사람. 이 사람의 직업은 세리예요. 세리는 어 이제 그 세금을 걷는 사람들이잖아요. 근데 이 당시에 세리라는 거는 어 일제시대 때 우리나라 사람들에게 완장을 채워서 나쁜 일을 한 것처럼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로마인들이 어 세금을 걷는 일을 맡겼어요. 그런데 이 세리들의 연봉이 어떻게 책정이 되냐면 정부 로마에서 만약에 십억을 걷어라. 그런데 십오억을 걷으면 오억이 내 돈이에요. 이십억을 걷으면 십억이 내 돈이에요. 그러니까 돈 때문에 일을 하는데, 돈이 목, 목적인 사람인데, 돈밖에 모르는데 이런 권력이 생기면 당연히 민족의 피를 빼먹고 민족이 너무너무 어려울 때까지 처하게 하면서 온갖 세금을 다 만드는 거예요. 그냥 그 뭐, 어, 일 년에 한 번씩 우리가 내는 그런 세금 말고 통행료 뭐 이런 거 있잖아요. 뭐 통행료부터 시작해서 온갖 세금을 다 만들어가지고 그들은 돈을 벌었던, 그래서 그들은 돈이 많았던, 돈밖에 없었던 사람이었어요. 자, 제가 어, 이렇게 말씀드렸죠. 그전에도 제가 돈밖에 없는 사람이다 그러면 불쌍한 마음이 들어야 된다. 부러운 마음이 들으면 안 된다. 어, 아이고 찌찌찌, 아, 돈밖에 없네 이렇게 가야지. 아, 나도 돈밖에 없고 싶다 이런 식으로 가면 안 돼요. 예. 그런데 어, 이 사람이 돈밖에 없는 사람이에요. 돈만 아는 놈이에요. 돈 때문에 사는 사람이에요. 돈이 하나님이야. 돈이 우상이야. 돈이 힘이야. 근데 이 땅에서는 대체적으로 돈이면 다 돼요. 그러니까 이 사람은 어느 정도의 힘을 갖고 있는 사람이었어요. 근데 근데 친구도 없고 뭐 아무것도 없어. 근데 돈밖에 없어. 이 마태에게 어 예수님께서 찾아오시는 그런 장면이잖아요. 근데 어 우리가 이제 대체적으로 이제 배경이나 대체적으로 이렇게 자세하게 어 이 문서가 이게 서면이 다 한계적이니까 다 설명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어 우리가 추측을 해보면 마태라는 사람이 어 어떻게 예수님이 날 따르라 하면 그냥 따라갔을까 할 때 예수님이랑 첫 번째 만남은 아니었을 것이라는 추측을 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마태복음을 누가 쓰냐면 이 사람이 써요. 마태라는 사람이. 근데 이 사람의 마태복음의 특징이 뭐냐면 산상수훈이에요. 산상수훈이 아주 가장 어, 자세하게 쓰여져 있어요. 그렇다면 어, 추측을 해볼 때 마태라는 사람이 이제 갈등이 시작되는 거죠. 어, 내가 이제 돈을 이제 벌었어. 돈이 이제 많아. 근데 사람들은 나를 아직도 사람 취급을 안 해. 그러니까 이제 내 인생은 내가 어떻게 살아가야 될까 이제 고민 중에 아, 돈 말고 뭔가 있을까? 뭐 이런 생각 안 해봤겠어요. 예, 그럴 때 예수라는 사람이 등장해서 예수라는 사람이 어, 가르침을 주신다라는 소식을 듣는 거예요. 그래서 거기를 한번 가보는 거죠. 거기를 한번 갔는데 예수님께서 산상수훈을 가르치시는 거예요. 근데 이것이 이 사람을 흔들어 놓는 겁니다. 산상수훈의 내용을 좀 볼게요. 마태복음 오 장 말씀. 자, 읽어볼까요? 시작. 마음이 가난한 사람은 복이 있다. 하늘나라가 그들의 것이다. 슬퍼하는 사람은 복이 있다. 하나님이 그들을 위로하실 것이다. 온유한 사람은 복이 있다. 의에 주리고 목마른 사람은 복이 있다. 그들이 배부를 것이다. 자비한 사람은 복이 있다. 하나님이 그들을 자비롭게 대하실 것이다. 마음이 깨끗한 사람은 복이 있다. 그들이 하나님을 볼 것이다. 자, 여기에 등장하는 단어들은 마태가 단 한 번도 고민해보지 않았던 단어들이 막 등장하기 시작하는 겁니다. 가난. 얘가 제일 싫어하는 거예요. 그런데 마음이 가난한 자가 복이 있다는 거예요. 온유. 무슨 말인지도 모르는 얘기예요. 마태에게는. 의, 자비, 마음이 깨끗한 자. 도대체 무슨 말인지 모르겠는 거예요. 그런데 갈등이 시작된 겁니다. 자세하게는 모르겠는데, 자세하게 그 내용이 도대체 무슨 말인지 잘 모르겠는데, 자세하게 그 내용이 뭔지는 탁 손에 잡히지는 않는데, 뭔가 내가 잘못 살고 있구나, 그 정도는 느껴지는 겁니다. 아, 돈, 돈으로만 살아가고 있는 내 인생은 이건 아니네. 내 인생에는 뭔가 이게 좀 더, 좀 더 의미 있는 일이 있네. 이 땅에 좀 더, 좀 뭔가가 더 있는데 하면서 갈등이 시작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 그런 갈등은 참으로 좋은 겁니다. 어, 우리가 신앙생활 하면서도 그런 갈등이 있어요. 어, 신앙생활 시작하기 전에만 갈등이 있는 게 아니고 신앙생활 하면서도 내가 이렇게 해야 되나, 내가 저렇게 해야 되나, 내가 이렇게 믿어야 되나, 저렇게 믿어야 되나. 그런데 이제 마태는 사실 자신이 가지고 있었던 돈이라는 인생관이 송두리째 흔들리기 시작하는 거죠. 그리고 더 이상 이제 세리로 그전에는 통행료를 더 받아내고 이제 새로운 세금을 막 창조해서 받아내는 게 기쁨이었는데 이젠 그게 별로 재미가 없어지는 거예요. 미국에서도 이제 주정부가 따로 있고 이제 그 연방 정부가 따로 있으니까 주정부가 돈이 모자랄 때마다 뭘 하냐면 경찰들이 막 잡기 시작한 사람들을 막 경찰만 쳐다봐도 잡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 티켓을 끊는 거예요. 그러면 그 엄청나게 이제 그 돈으로 이제 메꾼다 그런 얘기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 세리들은 조금만 자신에게 그 돈에 마이너스가 생기면 막 새로운 세금을 만들어가지고 이제 때려잡는 그런 일들을 했던 마태가 이제 그것이 재미가 없어지는 거예요. 재미가 없어지고 솔직히 얘기하면 지금까지 살아왔던 마태의 가치관하고 예수님의 가르침하고 빵 하고 정면 충돌을 하는 겁니다. 여러분, 신앙생활은 나의 지금까지 살아왔던 길과 나의 생각과 하나님의 말씀이 충돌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의 길로, 하나님의 인도하심의 길로 우리가 변화되는 것이고, 또 진심으로 내가 아, 이것이 좀 더 더 가치가 있구나, 아, 이것이 정말 내 인생의 어떤 길이 되겠구나 하는 그런 생각 속에서 우리가 삶의 모습들이 변하는 겁니다. 갈등이 시작되는데 그 갈등은 좋은 것이다. 여러분들에게 오늘 처음 교회를 방문하신 분들도 계실 텐데 처음부터 이게 다 알 수는 없어요. 처음부터 다 이해가 될 수도 없고, 그러나 이 어, 신앙생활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씩 하나씩 배워가고 하나씩 하나씩 깨우쳐가고 더 나아간 나의 인생의 문제들이 어, 해답을 얻어가는 것이다. 답은 누가 제일 잘하냐면 문제를 낸 사람이 제일 잘할 거 아니에요. 문제를 내신 분이 우리를 찾아오는 것이 기독교예요. 마태를 찾아가신 예수님께서 여러분들을 오늘도 부르시고 여러분들을 함께해 주시고 어, 이런 것입니다. 아, 혹시 여러분들이 살아가시면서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있을 거예요. 아, 아 이건 아닌데. 아, 나는 이건 아닌데. 내가 이러려고 이런 건 아닌데.
혹시나 아침에 일어났는데 아, 내가 오늘도 내가 이렇게 살아야 되나? 그런 고민이 있었다면 그 고민의 답은 세상에 있지 않아요. 그 답은 하나님께 있는 거예요. 문제를 내신, 인생의 문제를 내신 분은 하나님이니까요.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 우리가 붙잡으면 또 다 좋아지나? 그렇지도 않아요. 왜냐하면 여러분을 초대한 그분을 바라보면서 여러분들이 뭐 실망도 했을 것이고, 또 여러분들을 초대한 그분이 여러분들에게 어 아주 매력적인 사람이 아닐 수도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중요한 건 뭐냐면 왜 초대했는가? 왜 초대했는가? 그 초대한 이유는 문제의 답을 해결하기 시작하면서 그에게 있었던 기쁨입니다. 그 기쁨이 여러분들에게 나눠주기를 바라고, 그 기쁨이 오늘도 여러분들 붙잡기를 바래서 여러분들을 오늘 초대한 거예요. 어, 마태는 이제 세리가 어, 이제 재미가 없어지기 시작했어요. 근데 이제 어쩔 수 없이 출근해서 앉아 있는데 예수님이 자신을 향해서 오는 거예요. 그분이었어요. 산에서 배웠던 그분. 어, 그때 그 가르침을 해주셨던 그분이 나에게 저벅저벅 저벅 걸어오는 거예요. 그리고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마태야, 나를 따르라. 나를 따르라. 그랬더니 마태가 다 때려놓고 예수님을 따라가는 거죠. 저는 예수님과의 첫 번째 만남에서 예수님이 따르라 해서 그냥 따를 수도 있지만 그 기간 속에 많은 일들이 있었다고 생각이 들어요. 그 많은 갈등이 있었고 고민이 있었고 많은 어떤 인생에 대한 생각도 있었을 것이다. 여러분들의 인생 속에 적어도 나의 힘으로 내 인생을 살아갈 수 없다라고 느껴진다면 성숙한 사람입니다. 나는 내 힘으로 내 인생을 살 수 있다. 그런 사람들이 가장 미숙한 사람들이죠. 예. 어린아이가 어, 만약에 이제 뭐 만화를 보거나 영화를 보고 이제 막 이렇게 특별히 막 이렇게 높은 데서 뛰고 막 이런 거를 본 다음에 우리는 어린애들한테 다 어, 경고를 하잖아요. 너 이거 따라하면 안 돼. 따라하면, 왜냐하면 어린애들은 그런 걸 따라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는 할 수 있다라고 생각하는 건 어린애예요. 아, 나는 한계가 있어. 나는 그걸 할 수 없어. 그것을 느끼는 것은 성숙이거든요. 그러니까 인생을 살다 보면 아, 이게 내 힘으로는 안 되겠구나. 아, 이건 이거는 나, 나의, 나의 지혜로는 이거는 문제 해결이 안 돼. 이런 게 너무너무 많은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그 문제를 내신 하나님 앞에 나오는 겁니다. 그러면 그 문제 해결책이 우리에게 있는 거예요. 그러면 어, 내가 준비가 안 돼 있어도, 내가 오늘 준비가 하나도 안 돼 있는데 나는 마음의 준비가 하나, 하나도 안 돼 있어. 나는 오늘만 같이 가자 그래서 온 거지 난 다시, 다시는 안 올 건데. 예, 그런, 그런 생각. 그리고 내가 진짜 오늘 온 것도 수많은 협박 때문에 내가 온 거지 사실은 오고 싶어서 온 것도 아니야. 어, 그리고 나는 아는 게 하나도 없어. 어, 난 아는 게 하나도 없는데 어떻게 해. 그리고 나의 경험상 교회 다니는 애들이 제일 안 좋았어. 여러 가지 어, 그 생각들이 있을 수 있는데요.
마태는 지금 뭘 알았나요? 여러분, 마태는 지금 갈등 중에만 있었지 마태가 무슨 예수님에 대해서 안 것도 아니고 예수님의 말씀을 잘 안 것도 아니고 마태가 예수님의 제자가 되겠다는 것도 아니었는데 예수님께서 나를 따르라 하니 마태가 따르기 시작했잖아요. 그게 신앙생활이에요. 알고 하는 게 아니고 잘 모를 때, 다 믿어져서 하는 게 아니고 다 믿어지지 않지만 그래도 여기에 문제의 해답이 있다라고 느껴지니까 우리가 시작을 해보는 겁니다. 어, 그래서 우리가 이 땅에 교회를 세우신 거예요. 교회를 세우셔서 함께 답을 찾아가라고. 어, 제가 이제 저는 미국에서 공부를 했으니까 이제 어렸을 때부터 그 한국에서는 그런 테스트가 있는지 모르겠는데 미국에는 가끔 가다가 교과서를 사용해서 시험을 보는 경우가 있어요. Open book test라고 그래요, 그거를. 그래서 그 교과서를 사용해서 이제 내가 여기서 찾아서 답을 쓰면 되는 거예요. 듣기는 엄청 쉽죠. 그러면 문제가 얼마나 어렵겠습니까? 이게 오픈 북이니까. 이게 외워서 하는 거는 그냥 어느 정도 대충 물어보겠지만 이건 굉장히 어려. 그러니까 교과서를 달달달달 어디에 뭐, 무슨 말이 있는지 모르면 그걸 쓸 수가 없는 거죠. 문제를 알고 교과서를 줘도 사실은 답을 못 쓸 때가 있거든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땅에 만드신 게 교회예요. 교회에서 함께 찾으라고. 예, 여러분과 제가 함께 답을 찾아가라고 어, 교회를 세우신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어, 이제부터 우리의 마음을 좀 열고 마태와 같이 우리가 한번 살아보면 어떨까 이런 생각을 합니다. 자, 어, 십일 절과 십이 절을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 네, 시작. 바리새파 사람들이 이것을 보고 예수의 제자들에게 말하였다. 어찌하여 당신네 선생은? 예수께서 그 말을 들으시고서 말씀하셨다. 건강한 사람에게는 의사가 필요하지 않으나. 바리새인들이라는 사람들이 있었어요. 그 이스라엘의 그 당시에. 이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이냐면 완전 열심히 율법을 지키는 사람. 네. 어마무시하게 열심히 율법을 지키는 사람이에요. 그런데 하나님이 얘네들을 별로 안 좋아했어요. 되게 좋아할 것 같잖아요. 율법을 되게 열심히 지키는데. 왜냐하면 얘네들은 자신들이 의롭다라고 생각하고 자신들이 옳다라고 생각했어요. 하나님 제일 싫어하는 게 그런 거예요. 예, 그래서 여러분들이 아, 난 죄인이다. 아, 나는 어, 또 어, 잘 모른다. 어, 나는 인생을 잘 모르 이런 건 괜찮아요. 어, 또 이런 것도 괜찮아요. 나는 죄인인지는 모르겠다. 어, 그런데 왜 너희들은 왜 나 우리한테 죄인이라 하냐? 그것도 아주 좋은 시작이에요. 예. 그래서 그 길을 찾아가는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 바리새인들이 예수님하고 마태에게 와서 이제 뭐라 하는 겁니다. 근데 지금 어떤 일이 벌어지고 있냐면 마태가 예수님을 따르니까요. 마태가 너무너무 기분이 째져가지고 잔치를 열어요. 그래서 얘는 뭐밖에 없는 사람이에요? 돈밖에 없는 사람이에요. 얘는 뭐만 어, 가지고 기뻐하는 사람이에요? 돈. 근데 이 돈을 쓰는 거죠. 어, 무지막지하게 써가지고 엄청난 큰 잔치를 열어요. 동네에. 기쁘니까.
그때 이제 바리새인들이 이제 초대를 못 받아서 열을 받았는지 모르지만 이제 걔네들이 와서 뭐라 그러냐면 왜 예수님은 죄인들하고만 있냐? 나는 죄인 아니라는 거예요. 눈앞에 있는 예수를 놓치는 방법은 내가 의인이라고 생각하는 겁니다. 예. 그런데 그 바리새인들에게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야, 병자들에게는 의사가 필요하지 병들지 않은 자는 의사가 필요 없지. 나도 죄인들을 위해서 이 땅에 왔다. 그 얘기 뭐냐면 나는 약한 자들을 위해서 왔다. 나는 마음 상한 너희들을 위해서 왔다. 너 속상하지? 내가 너희를 위해서 왔어. 너 마음대로 안 되지? 근데 내가 너를 위해서 왔어. 어. 너 막 속이 뒤집히지? 어, 너를 위해서 왔어. 어. 인생을 살다 보면 속이 뒤집히는 일들이 너무 많거든요. 예. 예수님께서 우리를 찾아오셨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자, 그런데요, 이 마태복음은 마태가 썼으니까 이제 자신의 이름을 마태라고 이렇게 썼는데 원래 마태의 이름은 마태가 아니에요. 마태의 이름은 레위라는 이름을 썼습니다. 자, 누가복음을 보시면, 자, 읽어볼까요? 시작. 그 뒤에 예수께서 나가셔서 레위라는 세리가 세관에 앉아 있는 것을 보시고 그에게 말씀하셨다. 나를 따라오너라. 레위는 모든 것을 버려두고 일어나서 예수를 따라갔다. 똑같은 사람이에요. 레위. 원래 레위라는 사람이었는데요. 이 레위라는 뜻은 뭐냐면 하나님과 연합 이런 뜻이에요. 그런데 하나님과 연합하라고 이름을 지어줬는데 얘가 돈과 연합을 한 거죠. 여러분들을 어, 여러분들의 이름에도 다 뜻이 있잖아요. 여러분들의 부모님이 그렇게 살라고 이름을 지어줬잖아요. 근데 여러분들이 그렇게 살지 않는 거랑 비슷한 거예요. 예. 예. 그래서 레위라는 이름이었는데 하나님과 연합하라고 이름을 지어줬는데 돈과 연합하더니 채워지지 못하는 갈급함을 느끼고 사는 거예요. 돈을 남들이 상상하기에도 너무 큰 돈을 내가 벌었는데도 불구하고 채워지지 않는 거예요. 근데 그 레위에게 예수님께서 찾아오세요. 예수님께서 찾아오시고 그의 이름을 바꾸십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이름을 많이 바꾸세요. 예수님께서 이름을 바꿔주는데 그 이름이 마태예요. 마태라는 뜻은 뭐냐면 하나님의 선물이라는 뜻이에요. 하나님의 선물. 어, 아직 자기를 부인하는 것이 뭔지, 내, 내, 내가 죽고 주님이 사신다는 뜻이 절대로 뭔지 모르고, 아직도 성경이 이해가 되지도 않고, 아직도 예수가 도대체 누군지 잘 모르겠지만 마태는 여기까지 왔어요. 내가 주님을 따르겠습니다. 내가 주님을 한번 붙잡아 볼게요. 그러니까 오늘 여러분들이 내가 한번 신앙생활을 시작해 볼게요. 그리고 비슷한 거예요.
그러면 우리 인생 속에 방향이 바뀌기 시작하고 삶의 변화가 일어나기 시작하는데, 그것은 뭐냐면 그 전에 내 이름처럼 살지 못했던 이 한 인생에게 하나님의 선물이 되는 놀라운 인생의 변화를 주시는 거예요. 마태는 죄인들을 위한 선물이 되고, 마태는 우리들을 위한 선물이 돼서 마태복음의 저자가 되고, 우리는 오늘도 많은 시간이 흘렀는데 그의 글을 읽고 은혜를 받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어, 문제를 이해를 해도 답을 찾기가 어려운 인생입니다. 그래서 문제를 낸 분이 찾아오시는데 그분이 예수님입니다. 그 예수님이 우리를 찾아오시는 거예요. 오늘도, 오늘도 여러분들이 교회를 찾아온 것 같지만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초대하시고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여기로 인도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여러분들을 사랑하시고 하나님은 여러분들을 귀하게 여기고 소중하게 여기시는 분이에요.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에게 어, 결정해야 될 것이 하나 있는데, 아, 내가 잘 이해는 다 안 되겠는데 그러나 한번 시작해 봐야 되겠다. 내가 믿음의 어, 길을 한번 걸어가 보아야 되겠다. 이런 시작. 또 어, 믿는 어, 여러분들, 우리 성도들은 더욱더 하나님 앞에 문제를 내신 그분을 붙잡고 인생의 세상의 가치에서 벗어나 하나님의 영적 가치를 가지고 살아가는 그런 결단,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런 결단이 우리에게 필요한 것입니다. 자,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말씀 시작. 하나님께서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셔서 외아들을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사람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는 것이다. 여러분들에게 천국을 얻게 하고 또 죽어서 천국 가는 것이 아니라 이 땅에 살면서 천국을 경험하고 어, 기뻐하고 행복하고 주님께서 원하시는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그러한 시작이 여러분들에게 이루어지기를 바라고, 믿는 성도들은 더욱더 주님 앞에 집중하고 하나님 앞에 붙잡힘 당하는 여러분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찬양하겠습니다.